자, 안녕하세요, 눈둘기입니다. 기운이 왜 없냐면 우리 미드가 씨팔 개새끼라서 그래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녹방 봤으면 알겠지만 얘가 진짜 완전 온갖 쌍욕을 다 하고 지금 봐, 지금 얘가 온갖 쌍욕을 다 하고 지금 어? 아군한테 할 소리 못할 소리 다 해가면서
미니언 생성까지
심지어 실력도 두 번째 보니까 그렇게 잘하는 것도 아니야. 그냥 상대방이 장애인이라서 이긴 거야.
어, 맞아, 맞아. 씨.
근데 이거 봐, 다음 게임 이거 얘 승급전이래요. 얘 피즈 지금 딱 봐요.
다이아로 가는.
자, 분명엔 분명 싹 다 아군 병신 취급하고 그러다가 지금 갑자기 자, 잘 봐. 내가 라인전 이렇게 할 거니까 삼 렙 때 분명 라인 밀 거야. 그러니까 지금 이 타이밍 갱오면 우린 이길 수 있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얘가 승급전에만 착해지는 게 진짜 꼴보기가 싫다. 응? 아니 얘 이런 애들은 분명 다이아 올려놓으면 또 그냥 아군들한테 할 소리 못할 소리 다 하면서
그러면서 다이아 왜 머문다니까? 평생.
아 진짜 이기기 싫은 게임이 진짜 있구나.
아,
뜁시다. 아 그래도 일단 라인전을 합시다. 우리 루시안 이번엔 좀 정상적이겠지. 아 예, 젠장 날, 날 노렸군. 루시안 좀 싸운다 이번엔. 얘가 전투적이야. 참고로 저 룬에 이제 공속 넣었거든요. 전투 요강 효율 올리려고. 괜찮은 것 같아요 하는 거. 에이 이건 경험치 못 먹겠다 이거. 안돼 일로와. 아. 그렇지, 몇 대 맞아라. 그렇지. 씨에스 좀 많이 날렸네. 괜찮아요. 상대방도 이제 얼마 안 가서 날릴 테니까. 경험치 못 날렸지만. 그렇지. <laughs> 그래, 루시안은 이래야지. 아, 정말 답답해가지고.
퍼스트 블러드.
액. 잭스한테 카정을 당했어? 잭스 초반 jungling 좀 느리지 않나? 근데 이거는 이제부터는 라인 밀 이유가 없는데. 아닌가 있나? 모르겠어요. 적정글 위에 있었으니까 딱히 겁내지 말고 씨에스 하나를 처리하거나 그렇지. 이렇게 해서 무조건적으로 공격적으로 나가야지. 이게 이게 루시안이지. 그리고 알리스타 힘들어가지고 쿵쾅 못 찍었어. 이 레벨 힐 찍, 힐 찍었어요 지금. 자, 아직, 아직은 개겨도 돼. 전멸 쿵쾅 못해. 힐 찍은 알리야 지금. 전혀 위협적이지 않아 저 알리스타는. 아직은. 이제 삼 렙 될 거야 아마. 그렇지. 쿵쾅 찍어, 쿵쾅 찍었어요 알리 이제. 오케이. 씨에스 낭비되고. 바람술사인가? 아니지? 오케이, 바람술사 알리 아니네. 쿵쾅각을 노리는 걸 보니 내가 일로 가야겠구나 이 자식아. 일로 와라. 에잉. 하. 뭔가 긴장돼 이제. 어? 알아? 아, 이게 이제 안 맞네. 만화 낭비했네요 이건. 질리언 만화 엄청 쓴. 잠깐, 방금 <laughs> 엄청 위험했어 쿵쾅. 물론 이즈리얼 만화가 별로 많이, 많지가 않아서 체력하고 만화 교환이 됐, 됐을 수도 있을 텐데. 잭스가 위에 있네. 아, 이건 튄다. 이건 와드, 와드 타기로 튀었어요 저건. 아니, 저건 들어가줄 이유가 없어. 그래. 어휴, 잭스, 잭스. 올라갈 이유가 없다 이쯤 되면. 아, 진짜 루시안이 좀 공격적으로 나가려니까 또 이게 정글러 쪽이 좀 압박을 내려오네. 히히. 딜은 삼십구밖에 안 들어가지만 삼십구도 엄연한 데미지 딜링입니다. 이거 미니언이 여덟 개, 미니언이 여섯 대 가까이 친 딜량 이면 역시 좀 모자랄라나? 어, 얼. 어! 잠깐만, 얘 뭐임? 와! 잭스 언제 왔? 아, 이거 알리가 잘못 튕겨가지고 살았구나 했는데 잭스가 벌써 왔어. 왜 하나 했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렇게 되네.
야, 이거 자연스럽게 패배하는 구도로 간다 이거. <laughs>
괜찮아, 괜찮아.
그치? 야, 어째 이건 지는데 마음이 편하냐?
어, 그니까. <laughs> 저도 너무 마음이 편해.
아, 행복. 야, 이건 이겨도 져도 관계없는 게임이 된 것 같다 난 이미.
어, 관계 없어. 그냥 대충 함.
아, 야, 야, 남은 두 판 얘랑 또 다시 만났으면 좋겠다.
다시 만났으면 좋겠다.
<laughs> 적군이 됐든 아군이 됐든 진짜 어떤 형식으로든 만났으면 좋겠어.
어.
궁이나 찍어라 임마. 미안, 내가 궁이 없어서. 아이고, 잘 가라. 넌 이미 죽었어, 쓰레기야. 아니, 레벨 차 나는데 저걸 왜? 리신 왜 불러? 하하, 넌 이미 죽었어. 잘 가라, 쓰레기야. 그래, 저게 내 말이야. 렌가 어디 갔냐? 저기 있네. 저 되냐? 아, 할 생각이 없구나 너 지금.
아니, 안 돼, 안 돼. 근데 노플 노공이긴 함, 우선.
근데 그거에 관계없이 너가 딜템이 안 나왔는데다가. 쳐봐.
어, 딜이 안 박힌다.
그래, 안돼 안돼 안돼. 네가 쟤랑 맞다리 까서 이길 수가 있는 게 아니잖아 지금.
어.
우왕하고 튀, 튀어나오면 내가 가볼 생각이 없진 않은데 안 되겠다 저건.
안 돼, 저거.
어? 된 거 같은데 이거? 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나, 야, 궁 좀 걸어줘.
궁 없어 미쳤니?
아, 빼자, 이러면. 나 피가 없어.
아, 그렇군. 다시 들어올 거 대비해서 먼저 탈, 타짐부터 넣었는데. 아, 왜 이렇게, 야, 이러면 안 되는데 왜 이렇게 마음이 편하지? 너 집 텔포 해가지고 어떻게 안 되냐 저거? 텔포가 없구나.
그, 그게 없어. 음, 잘가.
알리스타가 슬슬 돌아다닌다. 이러면 그냥 자연스럽게 bottom하고. 뭐야, 누구한테 말한 거야 그건?
피즈.
야, 그만해. 아, 근데 제가 랩차 때문에. 야, 나 궁 찍게 좀 붙어 있어야겠다 이거는.
그래.
아, top에 다이브, 다이브가 올만한 라인에 좀 내가 가, 있, 가 있으면 욕할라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그런 게 되면 내가.
level up 돼? 아, 저 있구나.
사실 이미 게임은 조져서. 그건 아니다. 어, 야, 미친. 야, 이거 뭐야? 개새끼야, 뭐하는 짓이야, 이게. 그래, 딜은 졸라 세네. 와. 아, 씨발, 안다. 그렇다고 저걸 개기면 내가 죽었어, 저건. 또 뒤짐.
적이 학살 중입니다.
재간둥이 대체 어디다 쓴 거야, 저거. 아유, 모르겠다. 떨어지는 놈이랑 게임 같이 하면 떨어지는 거지. 원래 평소에 인성 곱게 안 쓰면 떨어질 게임 떨어져. 하, 여러분, 이게 인성 잘못 쓴 사람의 최후입니다. 어, 미쳤나? 싸움에 끼어들지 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쿠! 아. 아씨, 죽었다, 이건. 어, 아슬아슬하네. 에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너무 당당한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 녹방은 망했지만 유튜브에 올라갑니다. 물론 이걸 보고 있다는 시점에서 유튜브에 올라갔다는 걸 알고 계시지만 니 자리에 콩 깔아야겠다 그건. 그래.
와우, 나이스.
알려줬냐. 갔네. 나 렝가랑 top라인전 해보고 싶어.
<laughs> 해봐. 나 이거, 나 이거 저도 상관없어.
나 내가 이길 것 같아. 나 렝가랑 라인전 하면 내가 이길 것 같아. 내가 이길 것 같아 왠지. 야 들어와.
존나 세다.
그래. 그래. 에라이. 자식아 일로 와라. 에이 좀. 에이. 아이 쫄. 에이 개쫄. 야 서포터하고 점멸 썼는데 라인하고 점멸을 왜 쓰냐. 야 내가 렝가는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나 타진 건다. 가속 들어가서. 아, 나 들켰잖아. 지우자 일단. 어.
와, 점프로 피했어.
가야징. 아! 어째서?
아, 재밌다, 게임. 아, 왜 지는데 재밌지?
편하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완벽한 이론이야. 됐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 괴롭히기 장인. 어, 야 뭔가 온다. 잭스 졸라쌤. 가까이 가지마. 야! 어 뭐지? 왜 이게 거리가 다? 야, 내 폭탄 거리가 칠백인데! 미친. 말도 안 돼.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육백쯤 되냐? 도약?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서포터 왔다. 그냥 싸워라. 들어가서. 몸 대고 싸워 그냥. 그래.
길, 길.
아니야, 오래오래 할 거야. 어. 와, 진짜. 저건 못 들어오지. 어. 지금 장전이 된 건지 안 된 건지 잘 안 보이니 참. 잭슨행. 이크! 헐.
와우.
안 들어오네?
뒤에 잭스?
와. 씨발.
알아서 살아.
야, 넌 빼야겠다, 근데.
와, 존나 세. 쟤.
와, 이게. 가요. 좀 점멸 쓸 것 같다, 저건. 점멸 쿨 타임 돌아서 하는 짓이야, 이거 지금. 어! 헐! 저렇게 하네.
있습니다.
<laughs> 저런 짓도 가능하구나, 잭스. 그래, 왠지 도약을 내 머리에 안 쓰더라.
와, 대단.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어서 본색을 드러내라 피즈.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미 즐기는 자가 되었다 우린. 아, 일로와요. 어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만나서 더럽고 다시는 만나지 말자. 아싸. 끝. 하.
적으로 저격하자. 같은 팀 되면 건.